우리의 삶은 다양한 감정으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움은 가장 강렬하고 때로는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감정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미움은 단지 타인을 향한 부정적인 감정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삶을 갉아먹는 나쁜 에너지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를 방치하면 우리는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과거의 일에 얽매여 늘 누군가를 분노하고 증오하고 다투게 될 것입니다. 그러 우리는 이 감정이 우리의 생각과 행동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고 이를 어떻게 다룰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이 필요합니다. 오늘 이 글에서는 미움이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미움은 때로 우리를 짓누르는 무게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을 내려놓고 평화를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이 미움과 화해하고 내면의 평화를 회복하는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미워하는 누군가를 떠올려 보세요. 그리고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룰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봅시다. 얼마 전 한 청취자로부터 이와 관련된 사연을 들었습니다. 그분은 직장에서 동료로부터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중요한 회의에서 그 동료가 자신의 의견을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참고 넘어가려 했지만 비슷한 일이 반복되면서 점점 그 동료에 대한 미움이 커졌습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떠오를 때마다 분노와 좌절감이 함께 밀려왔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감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 미움이 일상까지 따라오게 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퇴근 후에도 그 동료의 말과 행동이 머릿속을 맴돌았고 그로 인해 휴식조차 온전히 즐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한편으로는 직접 맞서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그럴 용기가 나지 않아 속으로 끙끙 앓는 날들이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이 사연을 들으며 많은 사람이 공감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우리 역시 살아가면서 비슷한 경험을 하고 누군가에게 상처받아 마음속에 미움을 품게 되기도 하죠. 하지만 그런 감정을 그대로 두면 결국 힘든 건 우리 자신입니다. 미움은 상대를 향한 공격처럼 보이지만 결국 우리에게 되돌아오는 부메랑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중요한 질문을 던져봅시다. 우리가 미움을 품고 살아가는 동안 그 감정은 우리에게 무엇을 남기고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이 감정이 우리의 삶을 얼마나 갉아먹고 있는지 스스로 인식하고 있을까요? 이번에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우리의 일상과 인간관계에서 미움이라는 감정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그리고 그것을 극복할 방법에 대해 구체적으로 살펴보려 합니다.
우선 미움의 감정을 다룰 때 떠오르는 철학자의 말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증오는 불을 붙이려다 오히려 자신의 손을 태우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미움을 품을 때 결국 그 감정이 우리 자신을 해친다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을 효과적으로 다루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단순하지 않지만 우리는 그 해답을 찾아 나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평화를 되찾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통해 미움의 감정을 다스리는 구체적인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미움을 느낄 때 그 감정이 어디에서 비롯되었는지 차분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미움은 대개 특정한 사건이나 사람이 우리에게 불쾌감을 주었을 때 시작됩니다. 문제는 이 감정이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고 마치 불길처럼 내면에서 점점 커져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미움은 단순한 감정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생각과 행동, 나아가 삶의 방향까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한 청취자의 사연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그분은 이웃과의 갈등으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원래는 서로 인사를 주고받으며 좋은 관계를 유지했지만 사소한 오해가 쌓이면서 점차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처음에는 말을 아끼며 자연스럽게 해결되기를 바랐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해는 더욱 깊어졌고 결국 두 사람 사이에는 적대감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 청취자는 이웃을 볼 때마다 불편한 감정을 느꼈고 때로는 화가 치밀어 올라 집안에 있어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그 감정이 가족에게까지 전해져 가정 분위기마저 나빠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며 우리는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미움은 단순히 한 사람에게만 영향을 미치는 감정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그 여파가 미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청취자가 선택한 방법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마주하고 직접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느 날 용기를 내어 이웃을 찾아가 진심 어린 대화를 나누었고 서로의 입장에서 무엇이 불편했는지를 터놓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결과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회복될 수 있었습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미움의 감정은 시간이 흐른다고 저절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깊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적절한 시점에 다루고 상대방과 솔직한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우리는 감정을 극복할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과정이 항상 쉬운 것은 아닙니다. 상대방이 대화를 거부할 수도 있고 오히려 상황이 악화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우리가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건강한 방식으로 표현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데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미움을 느끼는 누군가에게 용기를 내어 다가가 솔직한 대화를 나눌 수 있습니까? 만약 예라고 답할 수 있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반대로 아니오라면 그렇지 못한 이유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미움의 감정을 계속 품고 살아가는 것이 결코 건강한 삶을 만들지 못한다는 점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철학자의 명언을 통해 미움을 다스리는 또 다른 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동양 철학에서는 분노는 바람처럼 흘러가도록 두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감정이 순간적인 것임을 상기시키며 분노를 억누르거나 집착하지 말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제 미움을 품지 않고 마음의 평온을 유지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감정이 단순히 나만의 문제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을 떠올려야 합니다. 미움은 종종 우리를 지치게 만들고 때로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감정을 다스리고 내면의 평화를 찾기 위해 어떤 방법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의 미움은 우리가 느끼는 불공정함에서 비롯됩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청취자는 직장 내 동료의 태도로 인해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동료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일이 잦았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참고 넘어가려 했지만 반복되는 부당한 상황 속에서 결국 깊은 미움을 품게 되었습니다. 출근길부터 퇴근길까지 그 동료에 대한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고 심지어 꿈속에서도 그 상황이 재현될 정도로 큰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감정에 휩싸일 때 상황을 과장하거나 왜곡해서 받아들이기 쉽습니다. 하지만 한 발짝 물러서서 바라보면 상대방의 행동이 단순히 우리의 기대와 다르기 때문에 불만이 생긴 것일 수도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그 청취자는 자신의 고민을 친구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았고 그 과정에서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었다고 합니다. 친구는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그 동료가 잘못한 것은 맞지만 그 사람을 바꾸는 건 네가 할 일이 아니야. 대신 너 자신을 지키는데 에너지를 써야 하지 않을까? 이 말을 듣고 청취자는 회사에서의 자신의 역할과 목표를 다시 한번 돌아보았습니다.
동료의 행동에 신경 쓰기보다는 자신의 업무에 더 집중하며 스스로 성장하는 데 집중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 결과 이전처럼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게 되었고 오히려 자신의 일에 더 많은 에너지를 쏟을 수 있었습니다. 미움의 감정을 다스리는 두 번째 방법은 상대방을 용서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용서는 단순히 상대방의 잘못을 덮어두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자신을 위해 더 이상 그 감정에 얽매이지 않겠다는 결심에 가깝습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용서는 약자가 아니라 강자가 할 수 있는 행위다. 이 말은 용서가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결단력과 강한 내적 힘을 필요로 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또 다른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어머니는 자녀와의 갈등으로 오랜 시간 동안 마음속에 미움을 품고 살았습니다. 자녀가 어머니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것 같고 감사하지 않는 태도에 큰 실망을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녀는 자신이 품고 있던 미움이 결국 자녀뿐만 아니라 자신에게도 해를 끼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녀는 자녀를 완전히 용서하기로 결심했고 그 결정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용서가 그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기억해 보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미움을 넘어 우리의 내면을 평온하게 유지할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움을 극복하고 평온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자신을 깊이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미움이 왜 생기는지, 그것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미움은 주로 상대방의 행동 때문이라기보다는 그 행동이 우리의 내면에서 어떤 기대나 신념을 건드렸기 때문에 생깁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친구가 나를 배신했다고 느낄 때 그 배신 자체가 아니라 친구는 항상 나를 지지해야 한다는 기대가 충족되지 않아서 더 큰 고통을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런 기대와 신념을 다룰 수 있을까요? 첫째, 감정을 관찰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내가 왜 화가 났는지, 어떤 생각이 그 감정을 유발했는지 되짚어보는 것이죠. 한 청취자는 직장에서 상사에게 자주 꾸중을 들을 때마다 화가 치밀어 오르는 자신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그는 나는 무능력하다는 생각에 사로잡혔고 그로 인해 상사에 대한 미움이 깊어졌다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그 감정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상사가 꾸중하는 이유는 자신을 비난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업무를 개선하기 위한 지적일 수 있다는 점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후 그는 꾸중을 듣더라도 자신을 깎아내리는 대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게 되었다고 합니다. 둘째, 자신의 기대를 조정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사람들에게 완벽하거나 이상적인 모습을 기대하지만 모든 사람은 불완전하며 때로는 우리가 바라는 것과 다른 방식으로 행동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만큼의 선함과 지혜로 행동한다. 이 말은 우리에게 다른 사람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셋째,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은 종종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키고 스스로를 돌볼 여유를 빼앗아갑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신의 건강과 행복을 우선시하면 미움의 감정이 점차 우리를 지배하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한 청취자는 가족 간의 갈등으로 오랜 기간 미움을 품고 살았지만 하루에 10분씩 명상하는 습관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안정시키는 방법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자신이 미워했던 가족의 행동이 자신을 향한 의도가 아니었음을 깨달았고 그로 인해 갈등을 점차 풀어나갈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 미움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는 미움을 느낄 때 그 감정에 집중하느라 주변의 긍정적인 것들을 놓치기 쉽습니다. 그러나 매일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떠올려 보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마음은 놀랄 정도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청취자는 일상에서 자신을 힘들게 했던 상황들을 기록하는 대신 자신을 행복하게 했던 일들을 적어보는 습관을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그는 점차 부정적인 감정보다는 긍정적인 감정에 집중하게 되었고 더 평화로운 마음을 유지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미움을 내려놓는 데 필요한 더 깊은 통찰과 실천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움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가 반드시 이해해야 할 또 하나의 중요한 점은 미움이 단지 감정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동과 삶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는 사실입니다. 이 감정을 잘못 다룬다면 결국 우리 자신에게 큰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이제 미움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하고 그 감정을 현명하게 처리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미움은 우리의 판단력을 흐리게 만듭니다. 누군가를 미워하게 되면 그 사람의 행동과 말에 대해 과도하게 부정적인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객관적인 시각을 잃고 상황을 과장하거나 불필요한 갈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청취자는 동료가 자신을 의도적으로 무시한다고 생각하며 매일 스트레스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문제를 더 면밀히 살펴보니 그 동료는 업무에 몰두하느라 무심코 인사를 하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미움은 우리가 사실을 왜곡하게 하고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두 번째로 미움은 우리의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누군가를 미워할 때 그 감정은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소비하게 만듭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우리의 삶에서 사라졌더라도 그 감정은 여전히 남아 우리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한 청취자는 과거에 자신을 배신했던 친구를 오랫동안 미워하며 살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친구는 이미 청취자의 삶에서 떠났고 청취자 본인만이 여전히 그 미움에 사로잡혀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이후 그는 그 미움을 내려놓고 삶의 평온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미움은 우리의 인간관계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미워하면 그 감정은 종종 주변 사람들에게 전염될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친구들 사이에서 미움은 더 큰 갈등으로 번지기 쉽습니다. 한 청취자는 부모님과의 갈등 때문에 동생과도 불화가 생겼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모님을 향한 미움이 자신도 모르게 동생에게 영향을 미쳤고 결국 가족 간의 유대감이 심각하게 손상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미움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우리의 주변 관계에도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감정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까요? 첫 번째 방법은 용서를 선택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선택입니다. 우리가 용서함으로써 그 감정의 무게에서 벗어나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청취자는 오랫동안 자신을 괴롭혔던 직장 동료를 용서하는 과정을 통해 미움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는 그 동료를 직접 마주하지 않아도 마음속에서 용서함으로써 더 이상 그 동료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누군가를 미워하면서 그 사람에 대한 생각에 지나치게 집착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시간과 에너지를 우리 자신의 성장과 행복에 투자한다면 그 감정은 점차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시간을 미움에 쓰는 대신 당신이 사랑하는 일을 하라. 이 말처럼 우리는 미움을 품는 대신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을 하거나 자신을 발전시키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방법은 감사하는 마음을 키우는 것입니다. 감사는 미움과 반대되는 감정으로 우리를 긍정적인 방향으로 이끌어줍니다. 하루에 감사한 일을 떠올리고 기록하는 것만으로도 우리의 감정은 놀라울 만큼 안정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청취자는 미움을 극복하기 위해 자신의 삶에서 감사한 순간들을 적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 결과 그는 점차 미움보다 행복과 평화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제 미움을 극복하고 삶의 평온을 유지하는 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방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미움을 극복하기 위해 우리는 단순히 감정을 억누르거나 외면하는 것을 넘어 구체적인 실천을 통해 그 감정을 건강하게 해소하고 우리의 삶을 평화롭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음은 실생활에서 적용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입니다. 첫째, 감정을 기록하고 반성하기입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은 복잡하고 강렬하기 때문에 이를 단순히 마음속에 담아두면 점차 우리를 잠식하게 됩니다. 따라서 감정을 기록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에 몇 분이라도 시간을 내어 자신이 느낀 미움의 원인을 글로 써보세요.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이나 행동이 당신의 감정을 자극했는지 기록하면서 지나면서 미움이 점차 줄어드는 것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직접적인 대화를 시도하기입니다. 미움은 종종 오해에서 비롯됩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잘못 해석하거나 서로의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감정이 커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직접적인 대화를 통해 서로의 입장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청취자는 동료가 공을 가로채려 한다고 오랫동안 미워했지만 용기를 내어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 결과 동료는 자신이 한 행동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을 몰랐고 이후 두 사람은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대화를 시도한다고 해서 항상 성공적인 결과가 나오는 것은 아니지만 최소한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상대방의 입장을 들음으로써 감정을 해소할 기회를 마련할 수 있습니다. 셋째, 거리두기를 선택하기입니다. 미움이 극복되지 않고 오히려 심화되는 관계라면 때로는 그 관계에서 거리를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한 회피가 아니라 감정적인 소모를 줄이고 자신의 평온을 유지하기 위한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한 청취자는 가족 간의 갈등에서 벗어나기 위해 일정 기간 동안 부모와 물리적, 심리적 거리를 두었습니다. 그는 이 시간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고 부모님과의 관계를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이후 그는 부모님과의 관계를 조금씩 개선할 수 있었고 미움도 점차 사라지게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넷째, 마음 챙김과 명상 연습입니다. 마음 챙김과 명상은 미움을 극복하는 데 있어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도구입니다. 이는 우리가 현재의 감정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매일 10분 정도 눈을 감고 조용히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미움이라는 감정이 떠오를 때마다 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단순히 지금 이런 감정을 느끼고 있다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 청취자는 매일 아침 명상을 실천하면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을 기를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미움이 자신을 지배하지 않도록 하고 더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다섯째, 봉사활동과 타인에 대한 배려 실천입니다. 미움이라는 감정을 줄이는 데 있어 타인에 대한 배려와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봉사활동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어려움을 직접 마주하며 자신의 감정에서 벗어나 더 큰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한 청취자는 이웃을 돕는 봉사활동을 시작한 뒤 자신이 가진 미움이 얼마나 작고 사소한 것인지 깨달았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는 과정에서 자신의 마음이 더 가벼워지고 미움이 점차 사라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결국 미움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감정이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이 달라집니다. 이번에는 이러한 실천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는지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언급한 실천 방법들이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온 경험을 나누어 봅니다. 또한 미움을 극복한 뒤 얻게 되는 평화와 자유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한 청취자는 어린 시절부터 형제 간의 경쟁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부모님의 관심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형제와 비교당하며 자라온 그는 성인이 되어서도 형제에게 묘한 적대감을 느꼈습니다. 작은 일로도 형제와 다투었고 결국 수년간 연락을 끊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그는 형제에 대한 미움이 자신의 삶을 갉아먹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어느 날 그는 조언을 받아 형제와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한 첫걸음을 내딛기로 결심했습니다. 먼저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며 과거의 상처를 돌아보고 형제에게 연락을 취해 솔직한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형제 또한 같은 상처를 가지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서로를 이해하며 미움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이후 그는 형제와의 관계를 회복하며 마음의 무게가 사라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다른 청취자는 직장에서 부당한 대우를 받으며 상사에 대한 미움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는 매일 출근할 때마다 상사의 얼굴을 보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를 받았고 일을 하면서도 불만이 가득했습니다. 이로 인해 업무 성과가 떨어지고 주변 동료들과의 관계도 악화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자신의 미움이 상사가 아닌 자신에게 더 큰 피해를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는 마음 챙김 명상을 시작하며 자신의 감정을 조율하는 법을 배웠고 상사에게 직접적으로 자신의 의견을 전달하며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비록 상사의 태도가 크게 변하지는 않았지만 그는 스스로 감정을 다스리는 법을 익히며 더 이상 상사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미움을 극복한 이들의 공통된 경험은 하나입니다. 미움은 마치 무거운 짐과 같아서 이를 내려놓는 순간 우리는 더 자유롭고 평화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미움은 우리가 더 나아가지 못하도록 붙잡는 족쇄와 같습니다. 하지만 이를 인식하고 작지만 구체적인 행동을 통해 극복하려 노력할 때 우리의 삶은 더 큰 가능성과 기쁨으로 채워질 수 있습니다. 한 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타인에 대한 미움은 그 사람을 묶는 것이 아니라 결국 자신을 가두는 것이다. 이 말처럼 미움을 품는 것은 결국 나 자신을 해치는 행위입니다. 상대방은 우리의 미움을 알지도 못하거나 알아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결국 미움으로 인해 상처받는 것은 스스로의 마음과 몸일 뿐입니다. 그러나 미움을 극복하는 과정은 단순히 상대를 용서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미움을 내려놓는 것은 나 자신의 평화를 위해 그리고 더 나은 인간관계를 위해 선택해야 할 현명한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마음속에 무겁게 자리 잡은 미움은 무엇인가요? 그 미움을 계속 품는 것이 여러분에게 어떤 이익을 주고 있나요? 아니면 그것이 여러분의 삶을 얼마나 무겁게 만들고 있나요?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미움을 내려놓고 평화로운 삶을 선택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이야기를 준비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